스마트폰과 citizen journalism, 시민 저널리즘. 이제 시민, 시민들이 기자가 되는 거죠. by ing, 뭐뭐 함으로써 보이네요. by ing, 뭐 결합함으로써. by ing, 뭘 결합해요? 전화, 모바일 폰과 휴대전화와 카메라를 결합함으로써 스마트폰은 더 나아가 the way, 방식을 바꾸었습니다. 어떤 방식? 우리가 사용하고 생각하는 뭐에 관해서? 촬영에 대해서. 사진 촬영에 대해서 우리가 사용하고 생각하는 방식을 바꾼 거예요. The way, how 같이 쓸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the way, how, the way in which, the way that 이렇게 쓸 수 있고 우리 책에는 the way만 썼어요. 되겠죠?
The way how 왜 안 됐죠?
아, 요거는 기억해 주세요.
그냥 안 돼요.
예, 안 됩니다. The way, how 같이 쓰지 않습니다. 자, 요 네 가지는 반면에 모두 다 가능하다. 이것들은 전부 다 가능하지만 how만 안 된다. The way, how만 서로 사이가 좋지 않다. 같이 같이 할 수 없다.
네.
오늘날 whenever we want to take a picture, 우리가 사진을 찍고 싶을 때면 언제나 우리의 카메라는 우리의 손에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의 스마트폰 안에 카메라가 항상 있죠.
네.
휴대폰만 있으면 무엇이든지 언제든지 찍을 수 있어요. Every, each time 역시 같습니다. 이렇게도 쓸 수 있다. No matter when. 언제 뭐뭐일지라도, 언제 우리가 사진을 찍고 싶을지라도 뭐 가능합니다. The smartphone has also made it easier to share our photographs with others, since smartphones come with a wireless internet connection and social networking apps. 스마트폰은 또한 쉽게 만들고 있어요. 더 쉽게 만들고 있습니다. 뭐를? 가짜 목적어, to 진짜 목적어. 우리의 사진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을 더 쉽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왜? 스마트폰이 come with 하면 뭐뭐와 함께 오다, 뭐뭐가 딸려 있다 이 말이죠. 자, 어, 무선 인터넷 연결과 소셜 네트워킹 어플, 앱이 딸려 있기 때문에. 자, come with는 뭐뭐가 딸려 있다.
같이 하, 같이 딸려 있다. 같이 묶여 있다. 스마트폰이 와이파이, 무선 인터넷 연결과 소셜 네트워킹 앱이랑 앱이 딸려 있기 때문에 자, 다른 사람들과 사진을 공유하는 것이 훨씬 더 쉽게 만들어졌어요. 자, 요거는 because 의미가 되겠죠. 뭐뭐 때문에, since는 because가 되겠습니다. 가목, 진목 기억해 주세요. 이러한 특징들, 스마트폰의 이러한 특징들이 have resulted in 뭐뭐를 초래하다, 야기하다. 자, 요거 한 단어로 하면 caused가 되겠죠. 스마트폰이 새로운 사진 촬영 습관을 낳았습니다. 이런 스마트폰의 특징이 새로운 사진 촬영 습관을 낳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taking a photograph of oneself. 자, 자기 자신의 사진을 찍는 것, 즉 셀카죠. 이것은 어려웠어요. 그리고 과거에는 자주 행해지지 않았어요. 행해지는 거니까 요거 과거 분사. Not often done. 행해지지 않았습니다. 왜? 비용이 드니까. 자기 사진 왜 찍어? 그죠? 동명사가 주어기 때문에 단수 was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나 스마트폰은 또 가짜 목적어네. 아, 아니죠. 요거는 자, 그냥 봐야 되겠네. 자, it이 뭡니까? 자기 사진 찍는 거 셀피를 얘기를 합니다. 자, 스마트폰은 그것을 아주 편하고 유행하도록 만들어서 that 어떻다? So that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자기 자신의 사진을 찍는 것, 즉 셀피는 지금 가장 흔한 유형의 사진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인터넷에서. 현재 인터넷에서 가장 흔한 사진 촬영 유형들 가운데 하나가 되었습니다. 셀카 엄청나게 많죠. 인스타그램 보면 셀, 셀카가 대부분이잖아.
네.
대부분 아니지만 많죠. 자, so that 구조 기억하자. So that 너무 뭐뭐해서 뭐뭐뭐 하다. 자, taking은 동명사 주어예요. 그래서 단수 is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요거 so that 구조 잘 기억해 주세요. So that 너무 뭐뭐해서 뭐뭐뭐 하다. 지금은 아주 셀카가 많이 활용되어지고 있다.
자, that 이하라고 얘기되어집니다. That 이하라고 얘기되어질 수 있어요. 스마트폰이 let A be, A가 B 하도록 허락하고 있다. 자, let's, 자, 요거 삼 단 처리까지 해주었습니다. 스마트폰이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사진을, 사진 촬영을 사용하도록 허락해주고 있다라고 얘기되어집니다. As 뭐로서? 도구로서. 뭐에 대한 도구? 자기 표현의 도구로서. 사진 촬영을 이용하게 한다고 얘기되어질 수 있다. 말할 수 있다. 자, 요거는 이제 it can be said. 자, 수동태구죠. be 피피 구죠. 정확하게 말하면 요게 이제 가짜 주어고 요게 진짜 주어가 되는 거죠. 자, 요걸 요렇게도 쓸 수 있다. 보면 자, 스마트폰 안에 있는 요 스마트폰을 밖으로 빼가지고 스마트폰은 얘기되어질 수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사진을, 사진술을 사용하는 것을 허락한다라고 얘기되어질 수 있다. 요렇게도 쓸 수 있다. 좀 더 쉽게 표현하면 얘기되어진다. 그가 부자라고. 근데 요 he를 밖으로 빼서 어떻게? He is said to be rich로 바꿀 수 있다. 자, 요게 좀 더 쉬운 예니까 요것도 기억해 주세요. 끝.